자, 십육 번 한번 볼게요. 자, 좌표평면에서 요 씨원은 이렇게 있어요. 그림과 같이 P가 A, 영이고요. 자, 씨원의 그은 두 접선, 이렇게 P에서 그은 두 접선을 엘원, 엘투라고 합니다. 자, 이 엘원, 엘투가 요 씨투에 모두 접한대요. 가운데 안에 요 씨투가 있죠. 이때 요 곱을 C라고 할 때 에이비씨 값 찾으래요. 자, 자, 먼저 요 씨원의 중심 한번 찍어 볼게요. 요 씨원의 중심이 여기 있을 거고 얘가 현재 마이너스 삼 일이고요. 자, 씨투의 중점은 y축 위에 있는 점이죠. 이 녀석은 영, b가 될 거고요. 요 p가 a, 영이겠네요. 자, 이때 요 선을 모두 연결을 해 보겠습니다. 이렇게 연결을 하면, 아이고, <laughs> 요게 잘 안 맞죠? 이렇게 연결을 하면, 아이고, 아이고, 계속 안 맞네. 이렇게 연결을 해 놓으면, 자, 여기 접점에다가 반지름을 그어 볼게요. 이렇게 수직일 거고요. 이렇게 수직이 되겠죠. 자, 그러면 여러분들이 익숙한 도형이 나오죠. 요 도형 두 개는 서로 닮음이겠죠. 자, 이때 요 큰 원의 반지름이 현재 십이니까 이 루트 삼이고요. 작은 원은 루트 삼이네요. 자, 이쪽이 이 루트 삼이고 이쪽이 루트 삼이네요. 자, 따라서 요 직각삼각형 요 밑변 두 개가 여기가 이 대 일이 돼요. 그럼 여기도 이 대 일이 되므로 요 두 변의 길이가 똑같겠네요. 자, 그래서 요 길이랑 요 길이가 같다고 되고요. 자, 여기 가운데 있는 영, b가 요 두 점의 중점이 되겠습니다. 자, 따라서 자, 요 x좌표는 영이니까 요거의 합이 영이 나오면 돼요. 따라서 요 a 값은 삼이 나오겠네요. 자, a 값은 삼이 나왔고요. 자, 마찬가지로 b는 요 중점의 합이 b가 돼야 되므로 중점이 b면은 a는 이가 나오겠네요. 아, 이분의 일이군요. <laughs> 더해서 이로 나눠야 되니까 b가 이분의 일이 되겠습니다. 자, 따라서 에이비 값은 우리가 구했죠? 자, 에이비 값 찾았고요. 자, 이때 요 에이비 값을 찾았어요. 자, 에이비 값 찾았으면 이제 C 값만 찾으면 되는데 C 값은 직선 엘원과 엘투의 기울기의 곱이래요. 자, 그러면은 요 점을 지나면서 요렇게 접선 두 개를 그었기 때문에 자, 요 접선 두 개의 식을 요렇게 세워 볼게요. 두 접선의 식을 y는 기울기를 m이라 하고요. 삼, 영을 지나니까 엑스 마이너스 삼이라고 하겠습니다.
자, 그러면 요 두 접선, 즉 다시 말하면 요 엘원과 엘투가 요 원하고도 접하고 요 원하고도 접하기 때문에 자, 요 원의 중심에서 여기 접점까지 이쪽 또는 이쪽까지 요 거리가 모두 이 루트 삼임을 이용해서 요 m 값을 찾아볼게요. 다시 얘기하면요. 마이너스 삼 콤마 일이라는 요 점에서 요 직선을 일반형으로 써볼게요. 엠엑스 마이너스 와이 마이너스 삼엠은 영까지 요 거리가 이 루트 삼이다. 요 식을 이용을 하겠습니다. 자, 이해되시죠? 자, 따라서 여러분들 요쪽 게 풀어보면요. 루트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을 대입하면 요것분의 절대값 어, 얘가 마이너스 삼 엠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 엠이 되죠? 자, 그리고 요 녀석이 이 루트 삼이랑 같다가 됩니다. 자, 요 녀석을 여기다 곱해서 양변 제곱할게요. 제곱하면요. 삼십육 엠 제곱 어, 플러스 십팔 엠 플러스 일은 십이 엠 제곱 플러스 십이가 돼요. 자, 정리하면요. 이십사 엠 제곱 플러스 십팔 엠 마이너스 십일은 영이 됩니다. 자, 여기 보시면 이렇게 정리된 요 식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이해를 좀 하시면 되는데, 요 녀석이 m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이고 요 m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 여기서 말하는 요 m이 여기서 말하는 요 접선의 기울기 m이므로 여기서 말하는 두 접, 이 두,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 요 두 직선 엘원과 엘투의 기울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직선 엘원, 엘투의 기울기다 라고 생각하시면, 자, 엘원과 엘투의 곱은 기울기의 곱이라고 쓸까요? 기울기 곱은 두 근의 곱이므로 마이너스 이십사분의 십일이 되고요. 요 값을 c라고 할 수 있겠네요. 근과 계수의 관계 사용했어요. 자, 따라서 c의 값까지 찾았어요. 자, 그래서 최종 답을 구해보면 어, 이십사 곱하기 a 삼, b 이분의 일, c는 마이너스 이십사분의 십일, 이거 계산하면 되겠죠? 자, 그래서 이렇게 분배하면 이십칠이 되고요. 그 다음은 십이가 되고요. 마이너스 십일이 되므로 정답은 이십팔이 되겠습니다. 어? 이십팔이 아닌가요? 아, 미안해요. <laughs> 여기가 칠십이죠? 자, 칠십이므로 정답은 칠십삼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답은 사 번.